네, 뭐 하기 위해서? Meet.
충족하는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게 충족시키다지? 충족시키기 위해서 뭘 충족시켜서? 커져가는 수요.
가져가는 음식 공급
네, 뭐의 수요? 음식 공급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농부들은 resort 하면 뭐냐면 의존하다.
그들은
의존하는 거죠. 뭐에 의존하는 거야? Fertilizer.
비료
비료에 의존하는 거죠. 그리고 genetically 유전적으로 engineered 만들어진 음식 시드 씨앗에 의존하는 거죠. 그러니까 비료도 많이 쓰고 유전자 변형 곡식도 많이 쓰는 거지. 그래서 그러나 이런 관행은 야기해오고 있는데 result in 하면 야기하다죠. 뭘 야기하고 있어? Serious 심각한 건강에 위험을 야기하고 있죠.
심각한 건강 위협
누구에게? Consumer 집중해야지.
소비자.
소비자들에게. 유전자 변형 먹으면 좋지 않겠죠. 그죠? 그것이 이유인데 근데 어떤 이유야? that 이하 이유죠. 더 많은 커피 소비자들이 뭐 하기 시작하고 있냐면 이거 하기 시작하고 있대. 네, 뭐 하기 시작하는지 모르겠고요. 네, 한번 대충 한번 나올 것 같기도 한데 뭐 하기 시작하냐 봅시다. 1번 선호한데 뭘 선호하냐면 organic 커피, 유기농 커피 bean을 선호한데 뭐보다 prefer A to B, A를 B보다 선호하다죠. 유기농이 아닌 커피 bean보다. 그죠? 뭐하기 위해서? Benefit 혜택을 reap, reap이 뭐죠? Reap 얻다, 수확하다죠.
가지다
수확하기 위해서죠. 네. 유기농을 선호한, 뒤에 유기농 얘기 나오면 그게 가능하겠네요. 그죠? 네, 그 다음에 B번 cut down 커피를 줄이고 있대.
무슨 얘기만
아침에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의 건강을 그리고 환경을 보존하기 위해서. B번 커피를 사고 있대. 농부로부터. 근데 어떤 농부? 수확한 농부죠. 유기농이 아닌 커피 bean을. 뭐 대신에? 유기농 대신에 절대 안 되지. 유기농 써야지. 그지? 네, care 더 많이 관심이 있대. Quality나 영양의 가치에, 커피에, 뭐보다, 전보다. 그죠? 이런 얘기죠. 네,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봅시다. 네. 뒤에 볼까?
그
메릿, 장점. 근데 뭐의 장점? 사용하는데 뭘 사용하는?
유기농 커피
유기농 커피 bean을 사용하는 장점. 원두를 얘기하죠. 커피 bean은 원두. 커피 원두를 사용하는 장점은 포함하는데 뭘 포함하는 거야? 사실을 포함하죠. 어떤 사실?
맛
맛이 더 좋다는 거죠.
그리고
그죠? 그리고 꾸며주고 있고요. Brew 한단 말은 뭐냐면 그들과 함께 brew되어진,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물, 왜 엄마가 커피 할 때 원두 할 때 어떻게 물 담아서 이게 밑에 뽑아내잖아. 그래서 그걸 brew한다고 그러거든. 그죠? 네. 그래서 뽑아내는 원두가, 네. 제조한 원두가 어떻다는 거야?
어떻대?
맛이.
가지는데 뭘 가져? 더 풍부한 맛을 갖는 거죠. 뭐보다? Synthetically, 합성, 화학적으로, 네, fertilize.
비료된.
비료로 만들어진 커피 bean보다. 그러니까 화학적 비료로 만들어진 것보다, 네, 훨씬 더 좋다는 거죠. 답은 나온 것 같은데? 아니?
아까 A.
뭐겠니, 답은? A번이죠. 유기농 커피bean을 선호하는 것이 뭐보다? 유기농 커피bean이 아닌 것보다. 맞죠? 네, 계속 들어가겠습니다. 계속. 그들의
그들의 추가된 이점.
추가된 이점은 뭐냐면 that 이하인데. 그럼 하나의 이점 얘기하고 이제 두 번째 이점으로 돌아가는 거지. 두 번째 이점 뭐냐면 그들이 이롭다는 거죠. 뭐에 이로워?
환경이 좋아.
환경에 이롭죠. Whereas 반면에 유기농이 아닌 커피는, 아죠?
그다음에 유기농 커피는
유기농이 아닌 커피는, 네, 그것은
공은 Cultivate.
cultivate.
뭔 작용.
Cultivate는 뭐니? 경작하다. 수동태니까 경작되어진 거지. 뭘 통해서 경작되는 거야? 사용을 통해서 경작되는 거죠. 뭐의 사용? Pesticide.
사이.
살충제와 화학적인 비료를 사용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죠.
살충제와 화학적
만약 농부들이 선택한다면, 뭘 선택한다면?
유기농
유기농 방법을 선택한다면, 네, 뭘 위한?
커피의
커피를 기르기 위한. 그렇다면 그들은 도울 수 있는데 뭘 도울 수 있어?
자연과 직원
환경을 도울 수 있고 줄일 수 있는데 뭘 줄일 수 있어? 건강에 위험을 줄일 수 있죠.
건강 위험
뭐에게? 동물과 인간들에게.
사람들.
하나의 더 많은 혜택은, 세 번째 혜택 얘기하는 거네. 하나의 더 많은 혜택은 뭐냐면 that 이하인데 커피 마시는 사람이 can be sure, 확신할 수 있다는 거지.
마시는 사람들이
뭐에서 확신할 수 있어?
quality
Quality, 품질에 대해서 확신할 수 있다는 거죠. 뭐 유기농 커피 원두에. 왜냐하면 농부들이 뭐 하기 때문이야? 겪어야 되는데 뭘 겪어야 돼? 엄격한 과정을 겪어야 되는 거죠.
과정.
네, 어떤 과정이야? Certification. Certification이 뭐죠?
Certi.
인증, 확인이라는 뜻이야. 정부에 의해서 인증의 과정을 겪어야만 하는 거. 이게 유기농 커피라는 타이틀 붙이려면 인증 과정이 되게 심한, 빡빡한 거지. 그래서 다음에 네가 뭐 할 때, 다음에 네가 컵 고를 때, 뭘 고를 때, 원두 커피의 bag을 고를 때, 뭐로부터?
피.
가게의 선반으로부터. 그래서 넌 아마도 원할지 모르는데 뭘 원할지 몰라? 네, organic으로 가는 걸 원할지 모른다. 유기농으로 갈지 가는 걸 원할지도 모른다. 그치? 아무튼 뭘, 이게 좀 길게 나오겠지만 답 맞추기 쉬운 게 뭐니? 다 유기농을 선호한다. 얘기하는 거죠. 답은 그래서 A번이고, 네.
원래 시험.